지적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BomiTV의 보미입니다. 제가 너무 선생님처럼 정보성 컨텐츠를 요즘 많이 만들었죠. 그래서 오늘은 조금 쉬어가는 코너로 최근에 재미있었던 이야기를 말해보려고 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요즘 인플루언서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네이버 인플루언서로 공식으로 선정이 되기도 했고요. 블로그 상위 1%라고 해서 블로그 활동으로 협찬이나 체험단 활동을 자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 최근에 지난주였어요. 청담동 미용실 압구정 헤어샵에서 연예인들이 되게 많이 가는 곳에 초대가 되고는 하는데요. 지난번에 이쁘게 헤어 메이크업을 전문적으로 받으려고 청담동의 한 미용실을 제가 찾아갔어요. 여기 건물이 2층에 샵이 있었는데 아침에 머리만 이렇게 막 대충 감고 에센스 푹푹 바르고 쌩얼로 2층에 딱 올라갔는데 막 강아지가 왈왈왈 짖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큰 목소리 짖는 개를 너무 오랜만에 보아서 너무 깜짝 놀란 거죠. 그래서 계단 중간에서 내가 어머 저 강아지가 나 물으면 어떡하나 해가지고 겁이 나가지고 막 딱 서 있었어요. 그래서 계단 중간에서 올라가지도 못하고 내려가지도 못하고 어떡하지? 하고 한 3분 동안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이러고 이렇게 초조하게 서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강아지가 막 짖다가 갑자기 한번 기다리니까 조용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조용할 때 얼른 들어가야겠다 하고 이제 들어가서 자리에 앉아가지고 대기를 이렇게 가만히 하고 있어요. 너무 얼었어. 소리를 질러가지고. 근데 강아지가 막 달려오더니 제 무릎에 딱 앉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얘 뭐야? 어머 얘 뭐야? 갑자기 막 심쿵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귀여워서 제가 생얼로 막 셀카를 찍자고 하니까 또 애가 카메라를 봐주는 거예요. 사진을 <laughs> 많이 찍은 거야. 그래서 어머 얘 진짜 뭐야? 어머 이런 강아지 처음이야. <laughs> 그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이제 헤어부터 먼저 받고 드라이 받고 앉았는데 강아지가 또 이렇게 당연한 듯이 저한테 막 여기 제 무릎에 탁 앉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람 의자 높이가 상당히 이렇게 높았는데 얘가 그걸 펄쩍 뛰어가지고 제 무릎에 탁 앉길래 어머 이게 또 강아지 뭐야? 어머 나 강아지한테 가슴이 설레네. <laughs> 어머 계속 깜놀 깜놀 막 이래. 그래서 머리를 이제 다 하고 이렇게 쫙 예쁘게 하고 다 할 때쯤에 얘가 또 펄쩍 하고 뛰어서 내려서 다른 데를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강아지 어디 갔지? 이러고 제가 궁금해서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거렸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헤어를 다 받고 다시 메이크업을 그 다음에 받으려고 앉아서 대기 장소에 앉아 있는데 저 강아지가 다른 쪽에 저기 앉아서 이렇게 빼꼼하게 이렇게 쳐다보기만 해요. 지루한 듯이 귀찮은 듯이 막 반은 누워가지고 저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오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저 강아지 뭐야, 너무 웃기다. 저 강아지 뭐지? 나랑 썸 타는 건가? 쟤 뭐지? 뭔가 초조한데? 강아지 뭐지? <laughs> 그리고 예쁘게 이제 저는 메이크업을 다 했죠. 이 메이크업 쌤이 20대여가지고 그런지 제가 내일 모레 불혹인데 엄청 20대처럼 예쁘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서 혼자 막 셀카 찍고 셀기꾸처럼. 그래서 쌤한테도 전신 사진 좀 예쁘게 찍어달라고 막 포즈 잡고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또 강아지가 막 달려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강아지 너무 웃겨. 왜 또 달려드는 거야. 그래서 이래서 풀 메이크업, 헤어 완벽하게 하고 이제 강아지랑 그 사이 정들어서 1시간밖에 안 있었는데 <laughs> 그래서 셀카를 또 찍자고 했죠. 그때 강아지가 또 셀카를 또 도와주는 거야. 카메라를 너무 잘 봐주는 거야. 그래서 강아지랑 이렇게 찍고 사진을 찍고, 와, 이 미친 매력의 강아지. 하루 종일 이 강아지 생각만 나더라고요. 나 심쿵심쿵. 여러분, 연애할 때는 이런 강아지 같은 태도를 배워야 하지 않을까요? 이게 뭐지? 이런 생각이 들게. 밀당도 적당히 하고 애정 표현할 때는 확실하게 하고. 아마도 저는 그 강아지를 보러 또 그 헤어샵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밀당이 이렇게 중요한가 봅니다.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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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생각이 머릿속에 남아요. 그 강아지 사랑에 빠졌나 봐, 나. <laughs> 여러분도 그런 밀당의 고수가 되면 좋겠지만 다른 사람에게 기억에 남는 사람이 되면 더 좋겠죠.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변 지인분들께도 재미있으면 공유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지적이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